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요 지금 이경규 씨 고향집에 와 있는데요. 이경규 씨 가족과 대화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요 이경규 씨 집은 이 집이 아니라 바로 저 집입니다. 한번 가보실까요? 지금 제 옆자리는요 이경규 씨 어머님이 앉아 계시는데요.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요즘 이경규 씨가 너무 바쁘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자주 연락을 하시나요?
전화로 자주 연락을 합니다.
전화로요?
예.
네, 뭐라고 그러시나요?
엄마 하고 그러지요.
엄마요?
예.
아직도 엄마라 그러세요?
아주 아니까. <laughs>
<laughs> 예, 그럼 태몽은 뭘 꾸셨나요?
태몽은 제가 안 꾸고 아버지가 꿨는데 차에 타고 가니까 나중에 다 기차에 있는 군인으로 다 변했어요.
그래서 뭘 생각하셨어요? 그 태몽을 꾸고.
아, 군대에 가서 장군이 될 줄 알았는데 그냥 군대에 갔다 왔어요.
네. 이경규 씨 학창 시절 때 성적을 되게 궁금해하시던데요. 어땠어요?
<laughs> 저는 성적 한 번도 본 일이 없어요.
왜요?
제가 어떻게 돌렸는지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.
아, 그래서 무슨 생각을 하셨는데요?
그래서 지금 와서 몰래카메라 하려고 그랬는지 <laughs> 전혀 저는 그런
<laughs> 그럼요, 이경규 씨가 개그맨이 되시고 나서요, 좋으신 게 있다면 뭘까요?
아들 덕분에 텔레비도 나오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
아, 예. 지금은 어떠신데요?
지금도 아주 좋지요. <laughs>
예. 말씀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
감사합니다.
예. 네, 다음에는요, 이경규 씨 형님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